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요, 목 앞쪽에 광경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.
이 광경근이라는 근육은 쇄골부터 여기, 턱 라인까지 붙어 있거든요. 얘네들이 뻣뻣해지면 생기는 게 첫째, 이중턱이 생길 수가 있고요. 둘째, 거북목. 그리고 이 목, 이 턱과 목의 이 경계선이 모호해지면서 얼굴이 커 보일 수가 있어요. 양손으로 이 쇄골 아래쪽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. 절대 쇄골을 누르시면 안 되고 쇄골 아래쪽을 눌러주는 건데, 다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끌어내립니다. 그 상태에서 천천히 천장을 봐주세요. 그러면 목 앞쪽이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거든요. 이 상태에서 칠 초에서 십 초 유지했다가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는 건데, 이 근육도 마찬가지로 양쪽에 하나씩 있어요. 양쪽 다 해보면 느낌이 다를 거예요. 더 안 되는 쪽을 조금 더 특별한 스트레칭을 하나 더 추가로 알려드릴 거예요. 왼쪽 쇄골 아래 부분을 잡고 그대로 턱을 들어줍니다. 그런데 이때 턱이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턱과 내 손이 멀어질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. 입술을 뽀뽀하듯이 앞으로 우 내미는 거예요. 최대한 입술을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목 앞쪽이 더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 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 다시 천천히 돌아오는 겁니다.